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굉장히 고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 굉장히 고생했고 공약 걸면서 조회수 1당 10원씩 기부한다고 했는데 조회수가 73만이 찍혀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만약에 실패했다면 730만원을 기부해야 되죠. 운동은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, 여러분들. 하루에 1시간 운동하고 1시간 유산소.
됐어. Up. <laughs> 7, 8, 9, 1. 오케이.
그리고 가인이가 추천해준 다이어트 보조제 맞지?
콩블리.
그거 먹고 건강이 좀 좋아진 걸 느낍니다, 여러분들. 요새 몸이 좀 가볍고 그리고 코를 좀 안 곤다 하더라고, 가인이가. 처음에 110kg 했습니다. 110. 2주 전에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진짜 많이 뺐다, 근데.
현재는 지금.
와, 귀엽대.
설레임 좀 잘생겨.
조금 더 빼야 돼, 나는.
설레줘 제발. 형님 방송 켰는데 인사 좀 해주시지, 형님.
안녕하세요.
역시 트레이너십니다, 형님. 이목구비 왜 이렇게 뚜렷해졌는데 진짜로?
와, 잘생겼노.
잘생겼다.
근육은 좀 붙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
야, 지기네.
한방 줄까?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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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늘도 제가 형님 지갑 꺼내지 마시죠, 형님. 제가 싹 다 사드리겠습니다, 형님.
됐다, 임마. 지가 싹 다 산다 해놓고 맨날 짬뽕 먹으러 가지, 걔가. 국밥 이런 거.
저는 근데 지금 라면이 제일 먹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유튜브에서 어떻게 하다 라면죽 끓이는 거 봤거든? 와, 그걸 오픈하고 지금까지 계속 라면 먹고 싶어요, 여러분들.
됐다, 이제 재면 된다!
바로 해주세요. 4시 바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7kg 빼겠습니다, 7kg. 마냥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그래도 좀 일반식 먹어가면서 빼려고 하고 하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
7, 8, 9.
조회수 1당 10원씩 기부하겠다는 거기 때문에
올라가. 난리 나겠네, 채팅창. 지기죠? 저 포켓몬 아닙니다. 배 봐요, 배. 배 들어간 거.
돈주머니가 없어졌다. 이거 뭐야, 너? 내 돈주머니가 없어, 이제 돈주머니가.
<laughs>
96.3이니까
14kg 정도 감량했어. 이렇게 비교를 하면 이 꼭지점 끄면 한 이 정도 각도가 지금 나오거든요.
체중이 110.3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
여기 한번 비춰주시면 꼭지점 끄어보면 굴곡이 거의 없이 거의 일자로 변하려고 하죠.
네.
많이 바뀌었다는 거거든요. 체지방은 지금 순수하게 약 11kg 정도 빠졌습니다. 근손실을 좀 보기는 봤어요. 했는데 이 정도 근손실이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. 내장지방 레벨이 그때 만렙이었잖아.
네.
지금 10레벨, 16레벨, 10까지.
원래 몇 레벨이었습니까? 16에서 그래, 수고하셨습니다, 네.
고생했다.
와, 죽입니다. 역시 트레이너십니다, 형님.
근데 일반식도 먹고 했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많이 빠졌거든. 네가 항상 이제 먹기 전에 콩블리 먹고 때문에 많이 효과 있지 않나. 이게 아마 흰 강낭콩이 들었다 했나?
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그게 이제 식욕 억제되는 것도 있고, 콩이 이제 섭취됐을 때 물에서 불게 되면 포만감도 있거든?
여러분요.
이거랑 이거 붓기 빼는 거 좋다 하더라고.
홍보하는 게 아니고 여쭤보셔서 저는 제가 먹은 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들고 왔어요, 여러분들. 이번에 좀 뭔가 그래도 저거 돈 받아가지고 잘 뺀 것 같고 2주 더 하자고요? 근데 저는 앞으로 2주가 아니고 계속 다이어트를 좀 할 생각, 그러니까 다이어트 말고 체중 줄이는 게 보다는 운동을 하려고. 진짜 몸에 체력도 좋아지고 몸이 좋아졌어요, 여러분들. 하여튼 그래서 이제 제가 해봤잖아요, 여러분들. No pain no gain. 고통 없이 얻는 거 없습니다, 여러분들.
잘생겼다 진짜.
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7kg 사실 못 빼면 1당 10원씩 기부하기로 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럼 하면 730만원 기부했어야 되는데, 사실 저는 제가 좀 열심히 해가지고 사실 몸무게를 좀 뺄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기부는 제가 이제 하는 게 좋잖아요, 여러분들. 부산광역시 동구 자원봉사센터에 라면 50박스 기부했어요, 여러분. 라면. 왜 라면 근데 기부했냐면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도 그렇고 라면이 진짜 개 먹고 싶거든요, 여러분. 다이어트 할 때 라면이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.
야, 50박스면 꽤 나갈 텐데, 비용이?
예. 그래서 좀, 예?
비용 좀 나가지 않나?
아닙니다, 얘네. 기부하는 그게 뭔 상관이겠습니까?
맞지, 맞지.
그래서 좋은 마음으로, 예, 좀 기부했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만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만 티 내고 하고, 앞으로는 저 형님들 모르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기훈, 독주머니 어디 갔노?
응?
<laughs> 진짜 많이 빠졌다.
독주머니 여기 왜 이렇게 달고 있었는데 원래?
조용히 해. 하여튼 좀 가인이가 하여튼 좀 이것도 추천해줘서 좀 가인이한테 고마워요. 귀엽네.
이거 좋아해.
꽃순아. 어?
저는 이거.
아, 이제 슬슬 좀 먹으러 안 가나?
<laughs> 아, 이제, 아, 진짜 밥 먹으러 가야죠. 아, 맵고 짜온 게 진짜 먹고 싶어.
간장게장 먹으러 왔거든요.
아, 게장도 식이죠.
왜 바로 앞에 있는데?
식입니다 진짜.
진짜.
3, 2, 1, jump!